고요한 바람과 눈부신 햇살을 벗삼아 오늘 또 캠핑의 세계로 떠나볼까요?
뭐 살래? 고기 같은 거 살래?
숨가쁘게 바쁜 일상을 달려야 만날 수 있는 쉼표, 꼭 완벽할 필요는 없죠?
드디어 다리 건너서.
무지개 다리를 건너 의성 빙계계곡에 도착했습니다.
엉덩이 니 이상한 다 묻었다. 엉덩이 봐라 니.
아니, 시작부터 왜 타박이야?
이 봐라 이 봐라 이 봐라 이 봐라.
뭐가 미끄러워서.
돌이
그래서 어떻게 됐어?
넘어졌어.
엉덩이 보자.
카메라 찍지 마.
저기요, 딸바보 안 되겠니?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건 캠핑의 세계를 찍기 전까지 본인이 꽤나 다정한 아빠인 줄 알았대요. 물론 우리 지민이가 아기 때는 꽤 다정하긴 했죠.
만호. 아니 아니 아빠 해줄게. 내려와.
아니, 나 다섯
푹 올려. 올리고 창문을 밀어. 아니 땡기면 안 돼. 밀어. 쭉 밀어. 끝까지 밀어. 됐어.
내가
스스로 하고 싶은 게 많은 일곱 살이죠. 재촉하지 않고 느긋하게 기다려주는 부모가 되기 위해 오늘도 노력합니다.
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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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봐. 오, 떨어질라 떨어질라.
우리 가족 다 함께 산책을 하며 무지개 다리도 건너보는데요.
긴장했다. <laughs>
소리가 꽤 요란하더라고요. 그래도 무사히 다리를 건넜습니다. 어, 그런데 여기 길에 물이 가득하네요. 젖은 슬리퍼에 발등이 쓸려 발이 아픈 지민님 방수용 델리밴드를 붙인 상태인데요. 어떻게 건너야 할까요?
아빠가 안아줘.
그렇죠. 딩동댕동. 이럴 땐 힘센 아빠가 나서야죠. 꼭 끌어안은 부녀의 모습이 참 보기 좋네요.
아, 차가워. 어, 진짜 물 차갑다.
물은 차가웠지만 그래도 가족이 함께해서 훈훈한 시간이었어요. 목소리의 건조함만 빼면 정말 다정한 아빠일 텐데 말이죠.
아빠는 이거 그까지 못 본다.
으, 맛있는 소리. 캠핑에서 빠질 수 없는 소리죠.
내가 해래.
소리만 들어도 군침이 돕니다.
응.
이네.
오늘의 메뉴는 간편한 차돌박이 우동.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메뉴죠. 캠핑을 나오니 아빠표 간편 요리를 마음껏 즐길 수 있어 좋더라고요.
별 다르게 했네.
음, 냄새도 좋아요.
꽃 모양?
응.
어딨어?
여기.
맛있게 먹고 자연을 즐기러 갑니다. 캠핑에서 빠질 수 없는 게 이 경이로운 풍경 아닐까요? 도시를 벗어나 만나는 날 것 그대로의 자연이 주는 풍경은 정말 선물 같은 존재예요. 이렇게 오래도록 마음껏 그리고 여유롭게 초록 풍경을 즐길 수 있는 것이 캠핑의 세계가 아닐까 싶네요. 밤새 평안하셨나요? 이앓이하는 아들 덕분에 전 다크서클이 턱 밑까지 떨어졌어요. 그래도 맑은 공기와 초록 내음이 피로를 덜어주는 아침이네요. 기지개 쭉 펴고 이제 캠핑의 세계를 마무리해봅니다.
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, 해서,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,
집으로 돌아가기 전까지 우리 아이는 참 잘 놀죠?
물고기는 어디서 하는데?
아, 여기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.
점프하는 거야?
아니, 이렇게 헤엄쳐서 위로.
위로 물이 없는데?
물이 없어? 그러면 이쪽. 이쪽이면 돼. <laughs> 아니면 좀 깊은 데 지어둬야지.
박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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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스.
아이들이 신나는 캠핑의 세계예요.